RS3고요. 지금 흰색이랑 검정색이 있는 거 좀 빨리빨리 하셔야 됩니다. 지금 카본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뭐 잘 안 들어오고요. 지금 뭐 초반에 다 끝났습니다. 어차피 뭐 차 자체가 좀 귀하기도 하고 할인도 없기 때문에 있은 거 좀 바로바로 잡으셔가지고 하셔야 돼요. 뭐 카본 에디션까지는 아니지만은 뭐 사이드 미러는 카본이고요. 그리고 뭐 휠도 이렇게 무광 블랙으로 들어있고, 그리고 연비도 뭐 9km니까 뭐 거의 뭐 10km 정도 뽑아낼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카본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뭐 디퓨저도 카본인데다가 사이드 스커트도 카본이기 때문에 훨씬 더 스포티한 게 좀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어차피 튜닝할 거라면은 뭐 구매하셔가 그냥 일반형 구매하신 게 더 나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굉장히 귀하니까요. 이 RS3도 좀 빨리빨리 하시기 바랍니다. 귀하거든요. 이것도 없어서 못 사는 차인데 뭐 시승차도 없을 뿐더러 뭐 보는 것 자체가 좀 귀하기 때문에 이것도 뭐 출고 대기차 좀 대신 보여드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출고 대기차입니다. 출고 대기차. 일반 A3 대비 다 오버펜더가 돼 있어서 훨씬 더 좀 볼륨감도 있고 차는 작지만 좀 더 묵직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또 오기통이기도 하고.